뭐야. 아, 아직 떨어진 거 하나도 없지?
또 떨어진다. 떨어진 애들이 있는데? 엘리트 떨어졌어요.
그래? 잡을게, 잡을게.
어.
막아야 돼. 파밍하면서 잡아야지.
아, 뭐야, 왜 죽었어, 나? 헐. 헐. 비. 말비. 홀스비.
위에 어때요? 다 막았어요?
위에 지금 아직까진 상황 나쁘지 않아요.
애님 안녕?
이 키리야, 니 시체 바닥에 떨어졌다, 1층에.
나도 그래서 나 지으러 왔어요.
끝났다? 벌써?
내시 어딨어요? 여기 있다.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아니, 더 온다. 반대쪽에서 온다. 반대쪽에서 온다, 반대쪽에서. 달빛이 내린다.
어머, 어머, 나 떨어졌다.
안 돼, 내가 받아줄게!
나도 받아줄게!
받아줄게!
나도 받아줄게!
받아줄게! 시체다.
나도 받아줄게.
비비비비비.
장돌이다, 장돌이.
아, 챙기지 마. 나 총 있단 말이야, 거기.
나 안 챙겼어.
왜요? 나도 안 챙겼어요.
가방 여는 소리 다 들었는데?
저 뭐 때문에 죽었어요?
<laughs>
저 시체 하나 더 떨어지는데?
그거 헤드님이 한 거예요.
오, 뭐야, 엘리트 떨어졌다.
안녕. 선생님 쏴요. 내가 이거 장도리질 할게.
제가.
저거, 그거 어디서 난 장돌이냐?
아, 나 이거 장도리 아니라 방망이죠, 방망이죠.
<laughs> 정물이지.
헤드님 근데 뭔가 그런 영화 있으면 재밌.
좀비 떨어진다, 좀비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좀비 떨어진다!
그렇게 헤드님 뒤통수 때리고 싶네.
야, 공중에 걸렸는데, 저거?
좀비. 어디?
저 조명으로 쓰자. 횃불 좀비야, 저거. 오케이. 야.
떨어졌어.
두루두루.
아! 아! 개자식.
아, 왠지 내 가방 밑에 떨어진 것 같아.
엘리트 좀비 고추 없냐고요? 네. 없던데요?
아니야, 그거.
어, 깜짝이야. 어, 씨.
오, 뭐야?
코앞에서 개 떨어졌어. 깜짝 놀랐어.
그거 건담이라서 안에 숨겨져 있는 거야.
오, 아, 건담은 안에 숨겨져 있어? 건담 안 달려있지 않아?
그렇지 않을까? 숨겨져 있지 않을까?
건담 있을 필요 없잖아.
지금 로봇의 권리를 무시하시는 거, 뭘 무시하시는 겁니까?
와.
칼린 나 눈앞에. 안녕.
횃불 붙이다가.
와, 시체 찾았다. 아, 얘는 매그넘 부품을 많이 준단 말이야, 얘는.
근데 조금 그 매끈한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진격의 거인 안 봤어?
오! 오!
좀비가 되면 가장 먼저 잘리나 보지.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혜진님, 덩치 내려왔어, 덩치.
어, 아!
총알 많이 준 덩치 내려왔어요.
아, 나 뭐만 하면 죽어. 빠져 있어야겠다.
피스톨이다, 피스톨.
다 죽으면서 하는 거야. 빨리 내려가. <laughs>
야, 좀비 떨어졌다.
헤드님 죽여요.
지금 부활하고 있어요.
내가 그렇게 강인하지 않거든, 키리야?
헤드님 좀비 힐수 왜 나보다 적어요? 총 들었으면서?
나 거기 파밍 다니잖아.
왜 그랬어요?
저 새끼 미쳤나 보네.
어떻게 내려가요? 나 내려가는 길을 몰라.
헤드님.
사다리
뛰어내려, 뛰어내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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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보면은 사다리 있을 거야. 사다리.
오, 센 네드님. 스나이퍼 개센데? 나도 그거 줘요.
없어. 막 가져와, 재료.
그 사람.
그래, 올라간다.
사다리 어디 말하는 거지?
동생한테 좋은 거 싫은 사람.
나 있는 대로 와봐.
이게 어디 있어요?
아니야, 근데 아래 안 와도 돼요. 아래
저기 위에 좀비 하나 올려 있어.
안 와도 돼. 아래 다 막음.
소중한 동생한테 좋은 거 주기 싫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후! 시체대 땅.
안녕.
엘리트 좀비 또 내려가요.
엄마 놀랬음. 좀 있으면 AK,
헤드님 간다! 간다, 헤드님 간다!
좀 있으면 AK47 쓸 수 있다. 좀만 힘내.
<gasps> 위에 가시에 좀비 개 많아. 미쳤어. 오, 대박.
야, 매그넘 빨리 쏴봐. 니께 내 거보다 센 거 같아.
헤드님께 주세요. 이거 계약해. 뒤졌다. 에이,
개 한 마리 아!
오, 야, 개 떨어져. 하늘에서.
어, 어.
오우씨.
헤드님 이거 공포 게임 같잖아요.
오, 개 무섭다. 갑자기 오진다.
하우야, 찾았어? 사다리 어디 있는지?
아니요, 저 지금 못 찾았어요.
야,
입구로 와봐.
한번 우리 그거 투닥질 해볼래?
정문 입구.
투닥질?
잠깐만요.
아래 안 와도 돼요? 다 잡았어?
아니, 그냥 제 가방 찾으러 가야 돼요, 쟤.
아, 가방 찾으러?
하우야, 정문 입구로 와.
구경 갔다 와야지. 다 잡았죠, 이제? 러쉬 끝났어요?
지금 일단 위에는 좀 조용한 것 같아요.
에이, 뭐야.
어이, 개 많네?
총 없어도 됐었네.
없었으면, 내려온대 또 저쪽에서? 저기 엄청 러쉬 오는데, 어우씨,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미쳤는데?
뭐라? 왜,
마이닝 헬멧 주웠다, 마이닝 헬멧 주웠다, 마이닝 헬멧.
헤드님, 얘 뭐지? 얘 대머리가 오는데, 갑자기?
헤드님, 많이 와요.
응, 막고 있어요, 지금.
하우야, 찾았어, 총?
아니요, 통화, 이거 지금 다 안에 있는 거 일부러 꺼냈어요.
여기 봐봐봐. 여기 이거 보이지, 블럭.
네.
오, 키리야, 그거 소리 멋있다?
여기 건너 뛰어내려가면은 아래쪽에 보면 사다리 있을 거야.
어? 어! 나한테 대가리 내밀지 마. 야, 그냥 떨어져.
오, 미친.
야, 그냥 내 위로 떨어지지 말고.
저기 아래 내려가 터졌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내 위로 떨어졌다.
헤드님, 얘 엘리트 좀비 타다에 탔어요.
야, 그거 알아? 나는 황천 탔어. 아,
아, 갈랐다!
아그라다, 아그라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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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라다, 가다, 가다, 가다.
갈랐다! 갈랐다! 떨어져라! 갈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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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 있다, 내가 봐.
계속 와요, 계속.
헤드님, 나 보여요? 엘리트 좀비가 사수하는, 결투하는 내가 보여요?
너 어딨냐? 저 뭐하냐, 저거?
안녕.
나 올라갈게.
난 내려갈게. 아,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템청이 없나?
밖에 시체 미쳐서 장난 아니. 와.
나는 좀비를 죽이는 사나이. 아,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사나이. 나는 좀비를 뒤지는 사나이.
아, 산초. 헤이, 산초.
갔다, 갔다, 엘리트 아래로 갔다.
난, 아!
갔다, 갔다, 엘리트 갔다. 갔다, 또 내려갔다.
떨어졌다. 이 자식들. 진짜 아니다.
갔다, 갔다, 엘리트 또 내려갔다.
밑에 살아있다. 갈랐다, 갈랐다.
엘리트 갔다.
얘 사다리 탄다. 갈랐다. 망했다. 나 죽이러 온다, 얘 자식.
벌소리가 난 것 같은데?
벌 옴.
헤님 망했어요.
좀비 다리 부러졌다.
어떻게? 이거 어떻게 써요? 리페어 키트?
그거 그냥 총 누르고 리페어 눌러. 아, 근데 너 총 설계도 없으면 될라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했어. 총 망가졌는데, 나는 총알이 있는데, 좀비는 위에서, 아래에서 위 올라오는데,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는데, 나를 따라오는데,
그럼 네가 올라와, 바보야.
나 올라왔는데, 지금 좀비 시체를 썩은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나 피스톨 있다.
내 거, 내 거, 내 거.
아! 나 사다리를 못 타겠어요.
헐. <laughs>
그거는 좀 뭔가 미안하다. 우리가 해결해줄 방법이 없어.
와, 혜진님, 쟤네, 엘리트 좀비가 그 땅 파줘요. 우리 파야 되는 땅.
진짜? 착하네. 냅두자 그러면.
냅두자. 우리 쟤 죽이지 말자. 막았네, 다.
아싸. 600짜리 바지 먹었다.
그거 내 거.
아, 미안해. 내가 이미 입어버렸어.
그거 내 거.
내 때가 탄 거는 입기 싫지.
난 혜진님 팬티도 입을 수 있어.
아, 미안해. 내 팬티에 똥이 묻었어도 입을 수 있어?
그럼,
다들 위에 올라와서 시체 치우세요.
네, 화이팅. 나 내려갈래요.
너 밑에 내려가서 시체 치워.
저 올라올게요.
저래도 일을 잘해요, 칼리님?
말은 저래도 해요.
<laughs>
빨리 시체 치워요, 시체.
뭐, 이거 이제 파악이 끝나셨네. 말은 저래도 해요. 난 쟤랑 저거 방송 한 3달 가까이도 몰랐었는데.
제 츤데레임, 츤데레.
근데 진짜 안 할 때도 많아요. 리드다.
어, 진짜 드디어 사다리 탔다.
아, 또 올라온다. 옐리드 이 나쁜 자식. 나쁜 자식.
나이도 못 잡았어, 그거?
어?
그거 못 잡았어?
안 잡혀. 내가 총이 없어서 얘가 발광을 하는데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이.
시체 장난 아니야.
아니, 살아있어?
아, 시체 징그러.
잘 살아있는데?
아, 소름 돋아.
발광하지 말고 나를 봐라 이 자식아. 아갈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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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갈랐다.
하드님, 빨리빨리 파밍하면서 없애요.
예, 파밍은 다 끝났어요. 이제 거기 못 넘어감.
여기 시체 한가득인데 파밍 안 한 거? 빨리 넘어와, 빨리.
<laughs> 못 넘어감. <laughs> 어떻게 넘어감?
왜 못 넘어오? 아, 그런 것도 못함?
앙! 앙! 조금 아팠다잉. 조금 아팠다잉.
아, 이 자식은 총도 맞고 내 방망이도 맞는데 왜 죽질 않아?
아, 방망이 없나? 아,
마이닝 헬멧 하나 더 나왔다. 이거 챙겨줘요.
저 이중이, 이중이.
여기, 칼리님 여기 옷 필요해요? 아, 내가 옷 준 거 있지? 내가,
나 5초요, 5.
아니, 여기서 어떻게 넘어가요?
하여간 옷이면 다 좋다고 해. 누가 여자 아니랄까봐.
하오야, 하오야.
예.
네.
여기 이거 블럭 줄 테니까 이 블럭으로 이중, 세로로 이중으로 쌓은 다음에 거기서 이쪽으로 뛰어.
여기요, 여기. 옷 뿌림 여기 뒤에. 브레스 갈고, 덕트 테이프 챙기고, 깡통 갈고, 샌드위치 버리고. 이중아 멈춰, 이중아 멈춰. 이중아 너 마이크 꺼둔 거 알아? 이중아 너 마이크 꺼져 있는 거 알아?
아니, 완전 삐졌네.
저거 나중에 수거하면 돼요?
야, 이거 네 거야, 이중아.
응, 수거하면 돼.
야, 처먹어.
완전 삐졌네.
이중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데?
이중씨? 여기. 마이닝 헬멧.
여기 나도 줬어요.
이제
줬어요?
야, 땅 파지 마, 이거.
이정씨 아니에요, 이정씨?
땅 파지 마.
아, 나 진짜 이거 사다리 이거 너무 못하겠다.
사다리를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컨트롤을 탓하세요.
사다리 못하면은 저기 뭐야, 달팽이 경주는 어때?
어?
시체 처리 끝났나? 지하는
형님,
어?
어떻게 됐어요?
뭐 어떤 그거 그 무슨 드립이에요?
사설 토토 아니야. 이거 모르는구나 이거.
못된 거 많이 했었네. 나는 순진한 사람이잖아.
모르면 말고, 모르면 말고.
형님 다시 내려가자.
<laughs> 저거 일 아직도 알아서 해야지, 그치? 어.
형님 그리고 내 거 매그넘 고쳐줘요.
응?
매그넘 고쳐줘요.
기다려봐. 나 그 전에 할 일이 있어.
얼른.
AK를 만들어야 돼.
얼른.
이중아, 나와봐.
얼른.
어디다 넣어놔? 나 가져오던지.
그 첫 번째 창고 알죠? 들어오자마자 들어가는? 거기다 오케이.
리페어 키트도 넣어놔.
그럼 나는 헤드님이 일 안 하니까 나 혼자 내려가서 일해야지. 헤드님은 바보 천치니까.
이거 갖다 버려야지.
어떤 거?
저 다시 광산 내려가면 되나요?
응, 응. 광산 내려가면 돼.
AK 부품이 좀 모자르네, 아직. AK 부품 많이 모았다 생각했는데 아니네.
아, 허리야.
<laughs> 저기, 너 가상현실 게임하고 있니?
바닥이 안,
왜 네 허리가 아파?
<laughs> 그러게요.
왜, 왜지?
왜일까요?
네, 멍그러 멍멍님 안녕. 아,
아, 너무 밝어. 눈뽕.
SMG는 파츠가 좀 많이 모자라네.
창고에 그거 뭐지? 다 도구들 한번 다 넣어놨으니까 필요한 거 가져가시고 도구 잃어버렸다고 버리고 오지 말고 반드시 챙겨서 오세요. 도구도 한계가 있으니까 만드는 게.
잔소리쟁이.
그 선생님 가로가
<laughs>
나 파업할까?
3이요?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요. 저 잔소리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그죠?
어, 헤드님 잔소리?
아, 아이유 다이스키.
잔소리하면 아이유?
아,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
이야기
그만하자.
그만할까?
마카롱 맞고 그만하자.
어, 눈갱당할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사다리를 못 타겠지?
덕테이프 어디다 넣어야 되죠?
덕테이프 여기 그 이제 빌드 그쪽으로 넣어주세요.
빌드?
여기 장돌이 그려진대.
왼쪽 아래다 넣을게요.
네.
리드도 걷다 넣어둘게요.
네.
아, 허리야.
아, 어디서 계속 이거 뭐 깜깜이지.
리페어 키트은 한 번에 두 개씩만 가져가시고 두 개를 다 쓰고 난 다음에 다시 꺼내가세요.
네.
두 개씩 나눠서 넣어놓을 테니까.
어우, 진짜 깽가리 소리 때문에 못 하겠다. 소리 제일 줄여놔야지.
왜 안 열어줘요?
제가 일하고 있어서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열어줘요.
나 할 일만 좀 하고. 됐어요?
<laughs> 두 개씩 나눠주셨구나, 직접. Screamer. 어디지? 소리만 나고 screamer는 안 보이지? AK 재료 부족함. 못 만들어.
이중일 잘한다. 나무랑 클레이 채워놓은 거 봐. 완전 착하다.
맞아, 헤드님은 제일 일 못하네.
아,
헤드님이 기대에 못 미치고 있어, 지금.
참나.
실망?
뭔가 그 엄청난 유망주일 줄 알았는데 거의
엄청난 유망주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와.
똥퍼.
어쩌라고?
아, 헤드님 키우기 힘들다.
<laughs> 어쩌라고? 방송에 갑은 나야. <laughs> 갑은 나야. 어쩌라고? BJ가 일하는 거 봤어요?
네.
나는 즐기면 돼. 빨리빨리 일 안 해? 방송이 장난이야?
뭐라고?
선생님 파업하죠, 우리.
죄송합니다.
다 독립 데리고 다 데리고 독립해버릴까 보다 이러면.
헤드님 봐봐요. 무서운 사람들이요. 나 같은 사람 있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어?
키리야, 일 안 해?
나 일하고 있는데요?
너 오늘 좀 지방 방송이 많다?
헤드님,
멘트 친데 자꾸 방해할래? 방송 처음 하는 사람처럼 왜 이래?
응, 내 다음 마카롱.
저기 방송 처음 해?
응, 마카롱.
너 그러고도 방송 좀 굴러본 게 너야?
맛있다, 마카롱. 마카롱 떡볶이에다 넣고 싶다. 마카롱.
응 크리스마스?
응, 마카롱.
응 크리스마스 다른 남자 생겼어?
응, 마카롱 딱 먹었는데 맛없음.
얼마나 관리 못했으면은 다른 여자가 생겼겠어.
응, 달걀 껍질 나옴. 응, 마카롱에 달걀 껍질 나왔는데 그게 맛없음.
개유치해.
응, 상함.
지금쯤 네 전 여자친구,
응, 달걀 상함. 응, 상함. 달걀 상함.
네가 짝사랑 10년 동안 여자친구
응, 지금 헤드님 여친 없음.
새 남자랑 뭐하고 있을까?
응, 헤드님 여친 없음.
새 남자랑 뭐하고 있을까?
응, 헤드님 여친 없음. 응, 헤드님 여친 없음.
새 남자랑 뭐하고 있을까?
헤드님 학교 가면은 여친 만남.
아, 유치해.
내일이 연휴네. 새 남자친구랑 뭐하고 있을까?
헤드님 학교도 못 가네. 헤드님 학교도 못 가네.
네가 자주 놀러가서 놀았던 그 집에서 뭐하고 있을까?
뭐가?
네가 여자친구 집 자주 놀러가지 않았나? 그럼 이제 너 대신 새 남자친구가 거기가 있겠네?
그 대신 내가 다른 집을 가지, 에드님.
그러겠네?
그 대신 내가 다른 집을 가지.
내일이 연휴네?
그 대신 내가 다른 집을 가지.
내일이 연휴네. 아이고, 우리 키리 어떡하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키리야, 울지마.
나,
울지마.
저기 님들 싸우시는 중에 죄송한데 밖에 screamer 울거든요?
누가 갈래? 내가 갈게, 키리야. 따라라라. 여기 아닌데 올라가는 거? 키리 혹시 삐진 거야? 키리 설마 삐진 거야?
키리님 스카이프 방에서도 나가셨어요.
아, 진짜? 저 새끼, 뭐야? 아!
헤드님이 잘못했네.
왜? 내가 뭘 잘못했어?
헤드님이 잘못했네.
아, 뭘?
많이 잘못했네. 왜 그래요?
많이 잘못했죠.
뭐 내가 뭘 잘못했어?
왜 그래요?
왜?
키리 나갔잖아요. 어쩔 거예요?
아, 왜 내 잘못이야? 아이.
헤드님 완전 잘못했네. 완전 못됐네.
와, 이거 웃기네, 이거. 와, 씨.
진짜 이래도 되는 거예요? <laughs> 안 되거든요?
뭐요, 돼요? 왜? 왜 개인 방송이 안 되는 게 어딨어? 내 맘이야, 내 맘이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와, 씨. 오, 나도 약간 총소리 한 박자 느린 것 같아.
분노의 사격.
왜 한 박자 느리지, 진짜? 괜찮아요. 시간 지나면 돌아올 거야.
빨리 키리 데려와요.
아이, 뭐, 지가 돌아오겠죠. 냅두면. 아이.
아, 빨리 데려와. 당장 데려와, 당장.
아이, 뭐, 내가 잘못했어요?
응.
왜?
잘못했잖아. 아, 허리야.
형이니까.
그런 거 어딨어?
나이 먹고 지금 동생한테 뭐 하는 거야?
아, 뭐, 나이 차이 나면 얼마나 한다고?
그래도 형이잖아.
아, 도진 개찐이구만.
하루를 더 살았으면은.
아, 그 하루를 더 살았으니까 하루 더 욕먹었잖아요. 아이.
그 하루를 더 살았으면은 욕을 먹어도 하루를 더 참아야지.
아이, 그러니까 하루 더 참았잖아, 욕먹어서.
형인데. 그 빨리 데려와.
아, 하루가 뭐야. 한 세븐 데이즈 투 다이면서 2주는 참았네, 이씨.
빨리, 빨리, 빨리 데려와. 키리.
아, 뭐야, 이게. 볼에 뽀뽀를 해줘. 아이, 더러워. 아이.
으으으.
아, 울어, 울어, 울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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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아, 미친 죽었다. 아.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울어.
키리님 나갔어요, 또.
울어, 저 오그로잖아, 저 새끼.
자가 나감. <laughs>
방송하는 장난질이야, 이 새끼. 맞아, 사내 자식이 말이야. 어? 질질 짜고 말이야, 이거. 어디야? 저기 또 질질 짜고 나갈 거야.
아닌데?
그래, 알았어. 화 풀었어?
어?
화 풀었어?
아, 나왔는데?
그치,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이중이를 말 못하냐? 너 뭐 있냐? 고양이 또 시끄러워?
오, 쉣.
지금 고양이 가시 박혔대요.
미친. Screamer 왔다.
개 온다! 좀비도 온다!
Screamer 다운.
도망가야 해!
따란, 딴, 따란, 딴, 딴, 딴. 총소리가 한 박자 자꾸 늦게 나. 나만 이래요?
아무도 말이 없었다고 한다.
저는 소리 꺼놔서. 나도 스나이퍼 들면 소리 어떤지 구분할 수 있는데.
아, 구해오라니까. 야, 구하는 건 너도 할 수 있잖아, 이제.
그 안 돼요.
왜?
나는 땅을 파야 되는 숙명이 있어. 마치 그런 거라지. 그 해외 건설회사에 나가실 그런 분들? 그런 느낌.
아니, 나와야 줄 거 아니야, 나와야. 나 3일 뭐야, 꼬박꼬박 갔다 오고 있어. 지금 총기 근처에 있는 것들.
아니야, 그냥 나는 주라는 건 아니고 그냥 나도 구분할 수 있을 그럴 것 같다고. 뭔가 나도 총소리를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뭐 딱히 달라는 건 아니에요.
저 새끼 오늘 컨셉질 오지네, 진짜. 아, 개짜증나네, 진짜, 방송하기. 아. 존나, 씨. 방송하기 놀이 나가다 자고 싶다, 씨.
<laughs>
저 새끼 또 오늘 컨셉질 오버하네. 그 뭐야, 477짜리 그거 나왔다. 아, 491짜리 신발 나왔다.
어떤 거?
가죽 신발.
그거 내 거, 내 거, 내 거.
받으러 와.
오케이? 그거 주면
아니다, 너 아래서 일하고 있지. 그럼 내가 갈게. 어차피 내려가야 돼.
역시 자비로운.
저 새끼 봐. 욕 한마디 먹었다고 또 태세 전환. 아으, 저 새끼. 존나 애매해.
아, 육 아니 나 안 해, 나 안 해.
미친. 봐봐. 저 새끼 또 욕 한마디 먹었다고. 좀 안 해, 안 해, 안 해. 똥구멍 쑤셔버리고 싶다, 씨.
뭐.
똥구멍에다 스나이퍼를 박아버리고 싶네, 씨.
그 스나이퍼 주면 받게 해드릴게요.
아니야, 필요 없어. <laughs> 그댈 받고 싶지 않아. 그렇게까지 받고 싶지 않아.
아, 미치겠다.
야! 뭐야, 왜 없지?
어? 좀비 잡고 있는데?
여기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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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너무, 너무, 너무 땅 팠더니 버그 걸렸어.
스님!
너 왜 이제 끝났어, 이중이? 말해도 돼?
잠깐만.
아니, 이게 못한다고 너무 한소리 들어서 너무 서러워서.
여기.
아, 이거 너무, 아, 미치 버그 걸렸어요.
헐.
어떡해.
헐, 나 지금까지 신발 안 신고 있었어.
안 돼. 네 발은 소중해.
저 지금 티셔츠랑 광고모자 하나 쓰고 버티고 있거든요.
소중히 여겨야지.
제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큰일 났어요. 버그 생겼어.
야, 하우야.
네.
너 방그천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
네?
<laughs> 아니야, 넌 꼭 제2의 방그천님이 되어야 돼. 알았지? 그냥 네라고 하면 돼. 알았지?
싫어요.
왜? 그거 좋은 건데. 세븐데이즈투다이의 전설의 용사 같은 분이야, 그분은.
맞아, 신이야.
세븐데이즈투다이 최고장인.
헤파이스토스라고
됐다. 풀렸다.
땅만 판 그런 사람이지.
그분은 가진 바 하나 없이 전설의 터널을 개통한 분이야.
가진 바 하나 없다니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난 나중에 그분이 횃불도 없이 일했다는 걸 봤을 때 충격 먹었지.
그분 횃불 내가 다 뺏어갔었는데.
난 그때 왜 이렇게 동굴이 꼬불꼬불하냐고 짜증만 했었지. 하지만 그분은 횃불 없이 <laughs> 일하고 있었어.
아니, 내가 횃불을 훔쳐갔는데도 아무 말 없이 그냥 일하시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가졌지.
와, 대단하다.
땅 파던 분 어디 갔냐고요? 모르겠어요. 오늘 늦게 시작해서 안 오셨나?
아, 미친, 버그 걸렸어, 미친 땅이.
근데 선생님, 이거 땅이 한 번에 안 부셔지는데 이거 왜 이러죠?
그거 장비 안 좋아져서.
기반이라서 그런가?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쪽 땅은 한 방에 파졌는데 여기만 안 파져, 제대로.
버그일 수도 있어요.
여기 봐봐요. 여기 한 방에 파져요, 헤드님?
어디?
이쪽에. 이쪽, 아, 거긴 방금 내가 60이었던 거고, 그리고.
어디 여기?
계속, 이쪽만 계속 파봐요. 한 방에 파져요?
나 원래 두 방이었는데 나?
여기 잘 파져요? 나 왜 이렇게 안 파지, 저기?
너 자꾸 멘트 소리 나는데?
계속 여기,
니 샵에서?
그러니까 깽가리 소리가 계속 나, 여기서 파면은.
위에 파, 위에 여기 내가 밖에 위에 파.
위에서 파도 똑같아.
두 번 누르고 고쳐졌어?
요 자리만 파면 이래.
되네. 이제 고쳐졌네? 뭐지? 무슨 버그였지?
요 자리에서만 파면 이래.
야, 그거 소리 내지 마. 그거 칠판 때리는 소리 같아. 그거 고통스러워. 내 귀가 고통스러워. 하지 마. 자꾸 칠판 손톱으로 긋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그거 듣기 싫어서 소리
와,
나 오랜만에 어제 토익 보러 갔잖아.
껐거든요.
그러니까 칠판에 보이는 거야. 근데 칠판 보니까 자꾸 칠판 손톱으로 긋는 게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괴로웠어, 시험 보면서.
아, 7, 8 싫지.
왜 칠판을 그렇게 만들까? 마크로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보드마카 딱 쓰고 막, 어? 보드 쓰고 하면 딱 좋은데.
타블렛 얼마야, 타블렛.
아, 진짜요.
타블렛까지는 좀 에바다.
아, 왜 요즘, 뭐야, 요즘 막 그거야. 요즘 새로,
맞아, 막 그거 학생들이 막 그거 기계 들고 다니면서 막 해야 돼.
아니, 그건 아닌데.
홀로그램 나와서 선생님 나오고 막 그래야지.
아니, 그건 아니고. 그 신설 중학교, 고등학교 보면은 TV에 타블렛 시스템이 탑재돼 있어가지고 TV에다 이렇게 막 손가락이나 펜으로 막 그리면 그려져, 화면에.
아니야?
우와.
막
몰랐어?
왜 너희 학교 그랬어?
학생들 시계에서 막 홀로그램 나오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
나 중학교 땐 그랬는데?
좋아졌네.
도와줬네.
좋아졌네.
도와줬다.
그래, 우리는 칠판에서 칠판 끄는 소리 들으면서 했는데 혼자만 편했구나.
나도. 칠판도 그거 작은 거 칠판이라고 다른 반으로 옮기자고 막 했었는데.
아니야, 나 물백목 했어. 물백목. 물백목 썼어.
어? 그게 뭐야?
물백목. 물 칠판이라 아닌데 뭐라 해야 되지?
아, 물칠판 알아.
아까 물로 지우는 거.
물칠판 알아. 그러니까 나도 물칠판 그거 우리 학교가 몇몇 반만 물칠판이고 다른 반 그 지우개로 지우는 칠판이었어.
아, 응, 아.
아, 그래갖고 우리도 물칠판이었으면 좋겠다고 좋겠다고. 근데 3년 내내 물칠판 안 걸렸어.
근데 그거 선생님들은 극혐해. 그거 맨날 터져가지고 옷에 다 묻어가지고. 안 지워짐 심지어.
근데 우리는 좋았어. 왜냐면 깨끗하거든.
잠깐만 마이크 음성하고 있을게요. <laughs> 아니요.
엄크 떴니?
<laughs> 엄마가 지금 제 옆에 동생도 같이 게임하고 있는데 동생을 자꾸 불러.
그럼.
<laughs>
아, 뭐 둘이 같이 게임하나 보다. 집에 컴퓨터 두 대고 막 이런 건가?
아니요, 하나는 노트북, 하나는 컴퓨터.
나 어릴 때 누나랑 컴퓨터 가지고 많이 싸웠는데.
나도 엄청 싸워갖고 아빠가 내 전용 컴퓨터를 한 대 더 사줬어.
나 어릴 때 누나가 한 시간 하고 준다고 해놓고 자꾸 막 한 시간 반, 1시간 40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뜬금거린다.
막 동생을 재워.
<laughs>
혜진이 막 동생을 재워.
어, 왜가지고. 개빡쳐가지고 막 누나한테 막 그 컴퓨터 누나한테 누나가 이렇게 계속 그게 반복됐어. 그래서 내가 짜증나 있는 상태에서 누나가 이제 자기 컴퓨터 하겠다고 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